안녕하세요, 석꾸예요. 자, 지금 방 청소를 하다가 봤는데, 아니 공이 석꾸네 집에 공이 왜 이렇게 많은지 모르겠어요 진짜. 자, 일반 가정에서는 생각할 수도 없는 축구 유튜버 석꾸축꾸의 집에는 과연 공이 몇 개나 있을까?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여기 보시면은 요거 저기 하나, 두 개, 세 개 있고요. 여기도 여기도 다섯 개. 자, 지금 거의 최소 드래곤볼 다섯 개 있고요. 여기 책장에 둘 데가 없어가지고 공을 책장에 꽂아놨어요 지금. 여기까지 여섯 개. 반대편 책장에도 지금 여기도 있어. 와, 구석구석 다 있어 진짜. 여기 지금 일곱 개. 구석에 아마 또 짱 박혀 있을 텐데 여기 안에. 아, 맞다. 이거 여기 있다. 이거 여기 여기 축구 유니폼 모아두는데 여기 안에 여기 스킬볼 요거까지 요거도 있고. 자, 그리고 방에만 두 개는 너무 좁아가지고 창고에도 뒀거든요. 창고에 또 뭐 있나 볼게요. 자, 이 창고에 보면 여기 농구공도 있고요. 이거 미식축구공, 요거 옛날에 롱킥 찼던 거 요거도 있고, 또 축구공 또 있어 여기. 축구공 또 있고, 배구공, 배구공까지 있어 여기. 지금 벌써 몇 개야 이거 지금? 축구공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. 축구공 여덟 개에다가 팔, 구, 십, 십일, 십이, 열두 개. 열두 개인데 여기서 끝이 아니야. 또 있어요. 또. 또 뭐가 있을까요? 또 뭐가 있을까요? 여기 또 막 이렇게 구석에 보면은, 자, 테니스공. 자, 그리고 서랍에 탁구공. 그리고 또 여기 서랍에 이거, 이거 미니 축구공 요거도 있고. 엄청 많죠. 아, 이거 지금 도대체 몇 개야 이거. 방송하다 보니까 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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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이렇게 하나 사고 뭐 하나 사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많아졌어요. 아, 산 거 아니구나. 막 주운 것도 있고 막 그렇구나. 이런 거 막 주웠다. 운동장에서 주운 거. 공부자 석꾸. 아, 아, 침대야 침대. 자, 이거는 최근에 이거 탁구공 리프팅할 때 썼던 거. 이것도 리프팅할 때 썼던 거고, 초미니 축구공 영상에 나왔던 축구공, 그리고 요거도 리프팅 했던 거. 이거는 이제 그 멀리차기, 미식 축구공 멀리차기 했던 거. 이거는 이거는 슈팅 잘 되는 공. 석꾸 열다섯 개 있어요 공 집에. 축구공이랑 뭐 여러가지 공들 석꾸 집에 얼마나 많은지 자랑하는 타임, 자랑 다 끝났거든요. 이제 이거 이제 치워야 돼요. 그냥 놔두면은 석꾸 잘 수가 없어요. 자, 이제 또 귀찮지만 치워보겠습니다. 이거는 테니스공 여기다 놓고, 와우, 정리 끝! 아, 방 닦아야 돼. 아, 귀찮아.